자, 그래서 이제 우리 간단한 example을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여러분들 다 일단 처음에 너무 어려우면은 기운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. 자, 그럼 이제 간단한 example은 뭐냐 그러면은, 자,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 X라고 써놓은 거는 뭐냐 그러면은 그 어떤 집의 크기. X는 집의 크기입니다. Y는 그 집의 가격. 그러니까 어떤 집의 크기와 가격 간의 어떤 이제 이 상관관계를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거예요. 그럼 이제 그 상관관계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얻은 데이터가 세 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주 쉽게 얘기하면 뭐 이 지역에서 20평 아파트, X1 20평 아파트예요. 그러면 이제 Y1은 그거의 가격, X2는 30평, 그럼 Y2는 30평의 가격, X3는 40평, Y3는 40평의 가격. 딱 세 개, 20평, 30평, 40평에 대한 가격이 주어져 있어요. 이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모델링을 하면 그 다음에는 뭐 15평, 뭐 50평, 55평, 52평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가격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맞추고 싶은 거죠. 예측을 하고 싶은 거죠. 자, 그럼 이제 여기가 크기, Y축이 가격, 즉 이제 크기 X, 여기가 이제 Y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20평, 30평, 40평이라면은 뭐 가격이 좀 이제 이렇다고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. 예? 그럼 이제 이거를 우리가 이제 어떤 심플하게 linear regression을 한다는 거는 이 세 개를 잘 설명하는 직선을 갖다가 찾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처럼 보이고 사실 이제 쉬운 문제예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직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잘 모르지만 어떤 직선이 제일 좋을지 잘 모르지만 이 직선에 대한 식을 이제 우리가 yn equal w1xn plus w0. 자, 그러면은 이 w1은 slope에 해당이 되는 거고 w0는 intercept. 이제 이 두 개가 파라미터가 되죠. 그럼 이제 이 두 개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 데이터로부터 잘 찾아와야 되죠. 그죠? 뭐 이거는 뭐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실력으로도 사실은 풀 수가 있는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이제 설명을 하려는 거예요. 여기까지는 이제 별로 어렵지는 않죠.
자, 그러면 자, 우리는 이제 세 개의 데이터가 주어졌으니까 어떻게 해요? 자, y1 equal w1 곱하기 x1 플러스 w0, y2 equal w1 x2 w0, y3 equal w1 x3 w0. 요 세 개의 equation이 나오게 되죠. 왜냐하면 이제 x1, y1의 관계를 우리가 지금 가정한 이 식에다가 집어넣고 하면은 세 개의 example이 있으니까 세 개의 equation이 나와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 보면은 이게 뭐예요? 뭐 우리 이런 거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연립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거고 영어로 얘기하면 linear algebraic equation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linear algebraic equation을 갖다가 풀면 되는데 기억나세요? 연립방정식? 네. 좀 웃으면서 <laughs> 얘기해도 돼요. <laughs> 예. 자, 근데 문제가 뭐냐? 그럼 여기서 지금 뭐예요? 이제 미지수라고 부르는 unknown 두 개죠. W1, W0. Equation 개수는 세 개죠. 그럼 사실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운 연립방정식이라는 거는 미지수의 개수와 equation의 개수가 똑같은 경우에 뭐 어떤 특정한 방법으로 푸는 거예요. 그때만 이제 어떤 이런 complete하기 때문에 solution이 unique하게 존재를 합니다. 근데 지금 이 경우는 미지수보다 수식이 더 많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하나의 직선이 이 세 개의 포인트를 다 지나는 직선이 있을까요? 그 세 개의 포인트가 딱 직선 위에 있지 않은 한 이 세 개의 포인트를 지나는 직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렇잖아요. 직선이라는 거는 요 경우는 딱 두 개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지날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나머지 하나의 포인트가 그 직선 위에 있지 않는 한 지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얘 두 개를 지나든 얘 두 개를 지나든 이거 두 개를 지나든. 근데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풀려고 하면 이 얘기는 세 개의 포인트를 지나는 직선을 갖다 찾아야 되는 건데 이거는 그런 직선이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물론 이제 우리가 주어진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연립방정식을 세웠지만 이거를 갖다가 풀 수는 없다. 솔루션이 존재를 안 하는데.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? 제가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일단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보다 대부분의 경우에 수식 개수가 더 많다. Equation의 개수는 뭐랑 비교하느냐? Training example의 개수랑 비교하는 거죠. Unknown의 개수는 뭐랑 비례하느냐? 그건 이제 우리의 가정이에요. 내가 얼마나 복잡한 모델을 쓸 건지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하니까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만약에 어떤 특정한 모델을 가정을 하면은 거기에 필요한 파라미터의 개수가 나오는 거고, 우리한테 주어진 training set이 있으면 거기에 이제 example의 개수가 있는데 대부분 number of example은 이 보통 number of parameter보다 많다는 거예요.
이게 이제 머신러닝의 대부분의 경우가 이 경우죠. 그렇지 않나요? 여러분이 어떤 모델을 만들었어요. 모델의 파라미터가 10개입니다. 근데 뭐 5개밖에 없다. training example이. 그 대부분 경우에 그거를 학습 못하는. 그러면 반대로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해요. practical하게. 도대체 파라미터 개수보다 도대체 얼마만큼 더 example 개수가 많아야 내가 적절히 학습이 가능할까요? 이제 rule of thumb이 뭐냐 그러면은 한 파라미터 개수의 10배 정도의 데이터 개수가 있으면은 뭐 트레이닝을 좀 적절히 practical하게 할 수 있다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보통 expert들이 이제 필드에서 얘기할 때는. 뭐 그것도 아주 뭐 우리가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보통 편의상 얘기할 때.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케이스들이 대부분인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이제 overdetermined라고 얘기를 해요. 이런 경우를 overdetermined라고 얘기하죠. 즉 다시 얘기해서 equation의 개수가 미지수 개수보다 많은 경우를 overdetermined라고 얘기를 해요. 대부분 우리가 regression은 overdetermined 문제를 푸는 겁니다. 자, 어떻게 푸느냐 하면은 이 equality가 존재를 안 하니까 우리가 풀 수 있는 거는 뭐냐? 이거죠. 좌변과 우변이 비슷하다. exact하게 같다는 게 아니라 비슷하다. 이게 이제 개념상으로 이제 이러한 approach를 사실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사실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뭐 어느 책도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저 나름대로 많은 뭐 강의도 하고 뭐 생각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쉽게 전달하기 위한 좋은 방법들을 이제 저 나름대로도 찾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이것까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? 이게 이제 make sense 한 거 아니에요? 가장 그나마 equal하지는 않고 비슷하게끔. 자, 그럼 이제 얼마나 좌변과 우변이 얼마나 비슷하냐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어떻게 measure하느냐? 뭐 어떤 이제 특정한 이제 뭐 difference 하잖아요. 그걸 이제 우리가 E1, E2, E3라 그러면 보통 이제 우리가 에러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각각의 제곱들의 합. 그렇죠? 그럼 이제 이 요 quantity가 가장 적어지는 W1, W0를 찾는 게 제일 좋겠죠. 그러면 굉장히 이 세 개의 example을 가장 잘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좌변과 우변이 가장 가까워지는, 정확하게 똑같지는 않지만.
이제 이게 이제 regression의 출발이고 이 생각을 이제 누가 했느냐? 가우스가 한 생각이에요. 가우스가 이제 뭐 논리적으로 이렇게 생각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지만 뭐 아마 가우스면은 아마 저랑 똑같은 생각을, 제가 가우스랑 똑같다는 게 아니고요. 예, 하여튼 이게 생각하다 보면은 다 자연스럽게 이제 그런 결론에 이제 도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제 regression의 가장 중요한 파트가 저는 이제 이거라고 봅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문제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다 이렇게 뭐 조금은 더 systematic하게 setup하고 뭐 이제 최소점은 어떻게 찾느냐, 그러면 이제 뭐 그런 좀 technical한 거를 조금 더 뭐 익히게 되면은 뭐 충분하죠.